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오늘은 한동안 없었죠. 관리템들. 제가 또 뒤에서 열심히 야금야금 모으면서 원기옥을 충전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가 관리한 아이템들 중에서 가장 좋은 아이템들, 하나만 고르면 무조건 이거다 하는 1위템들만 한번 다 모아봤어요. 그래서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 무조건 인생템이 될 수밖에 없는 1위템들 오늘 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즘 간절기, 환절기 때 가장 큰 고민이죠. 피부 메이크업 분야 1위. 짜라란, 비디비치의 쿠션입니다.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그냥 수식어는 다 뺄게요. 안 뜨는 쿠션을 드디어 찾아냈다. 제가 쿠션에는 정말 예민한 편이라서 피부 뜨면 안 되고 darkening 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색상. 제가 또 쿨 톤이다 보니까 베이스가 노랗게 잡히면 쾌변 실패한 얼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건성용 쿠션 추천해달라고 스토리에 올려서 쿠션 추천 엄청 받고, 또 이런 것도 추천해주셔서 써봤는데 이렇게 손 닿자마자 이렇게 녹는 이런 제형이거든요. 이런 것도 다 신기했는데 저의 최종 병기는 이 아이였습니다. 요거는 메쉬 망으로 되어 있는 쿠션인데요. 메쉬 망에 한번 덩어리가 걸러져서 나오기 때문에 고르게 밀착이 되고, 제가 그동안 쿠션 유목민이었던 이유를 이 쿠션 쓰고 나서 알았는데 촉촉이라는 키워드에 꽂혀서 자꾸 촉촉한 거 위주로만 찾다 보니까 더 지속력 없고 밀착력 없고 다 날아가는 쿠션 위주로, 형광컷 위주로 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쿠션은 밀착력이 최대 강점인 쿠션이라서 피부에 딱 달라붙어서 안 뜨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전체 성분의 60%가 에센스라서 막 날아가는 수분이 아니라 저처럼 건성도 쓸 수 있는 딱 적당한 광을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색상도 노란 베이스가 아니라서 올렸을 때 탁한 느낌도 없고, 심지어 가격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육각형이지 않나. 진짜 딱히 깔 게 없는 쿠션이라서 저처럼 얇게 화장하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밀착력 좋은 쿠션 찾는다 하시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스킨케어 영역에서 1위, 아누아 눈물 세럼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거 광고가 맞아요. 근데 제가 이걸 광고로 소개하는 게 아까울 정도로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예전에 미세침 제형 한참 유행했을 때 어떻게 한번 slow aging 차 타보겠다고 도전을 했다가 피부가 다 뒤집어졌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새 떠오르는 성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다 써보고 싶었는데 어차피 내 피부에는 안 맞을 테니까 나는 그냥 순리대로 늙자 라고 먹으면서도 이제는 좀 홈 케어의 단계를 높이고 싶다, 나도 홈 케어로 slow aging 조금 더 해보고 싶다라는 니즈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는 와중에 이 제품 테스트가 저에게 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PDRN, 리쥬란 힐러 이런 키워드로 저한테 왔었는데 사실 뭐 좋으면 뭐하나 어차피 내 피부에 안 맞을 텐데 라고 기대를 아예 안 했었어요. 정말 놀랐던 게 자극이 없으면서 피부 상태가 개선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저 이거 할래요 라고 연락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 좀 더 자신 있게 소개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왜 좋은지 이 PDRN 눈물 세럼의 장점을 또 깔끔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이미 아시겠지만 이 PDRN이라는 성분이에요. 리쥬란 들어보셨죠? 피부 재생이랑 물광에 탁월한 피부과에서 받는 시술인데 그 리쥬란 힐러의 핵심 성분인 PDRN을 여기 담아서 속광이 차오르는 제품이고요. 제일 좋았던 거는 속건조.
제가 세럼만으로 절대 속건조가 잡히는 피부가 아닌데 첫 단계에서 속건조를 제대로 잡고 나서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 다음 단계로 관리하기 정말 좋았고요. 저는 꾸준히 발라주고 있는데 피부 결이나 특히 이런 눈 밑에 미세 주름, 여기 이런 부분의 효과를 많이 봤어요. 그리고 PDRN, 핫하고 뜨는 성분인 거 알겠는데 많고 많은 제품들 중에서 왜 아누아를 써야 되냐? 요새는 하도 성분들이 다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고 성분들도 다 상향 평준화가 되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침투시키냐, 이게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뭐 침이 나오고 MTS가 나오고 뭐 여기 막 돌기 이런 것도 다 나오잖아요. 그런 게 계속 등장하는 이유가 이 침투력 때문인데요. 아누아 제품은 캡슐 안에 전 성분을 다 넣고 그걸 또 안 깨지게 이중으로 보호를 하고 있어서 MTS 없이도 유효 성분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진정이 된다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피부가 원래 갖고 있던 히알루론산, 콜라겐 생성 능력을 돌려주니까 쓰고 한 달 뒤부터는 꾸준히 안 써도 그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조금 덜해져요. 제형은 이렇게 물처럼 떨어지는 제형인데 가벼운 제형이지만 막 그냥 바로 휘발되는 제형이 아니라서 피부 속에 보습막을 딱 잡아주고 광도 오래 유지돼요. 이런 얼굴 전체가 약간 플럼핑 되는 느낌. 그리고 우리가 이것만 바르는 게 아니니까 다른 제형들이랑 궁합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가벼운 제형이라서 첫 단계에서 건조 잡아줄 때도 좋고 그 다음 요거 하나만 딱 뜯어서 가지고 다닌 다음에 건조할 때마다 발라주면 좋아요. 그리고 또 마지막, 제가 아까부터 계속 들고 있어서 저게 뭔가 하셨을 텐데 제가 또 이런 창의적인 아이템을 보면 눈이 돌아가잖아요. 왜 이런 케이스가 나왔냐면 PDRN 성분이 인공 눈물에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때 유튜브에서 피부과 원장님들이 인공 눈물을 피부에 바르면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관리법이 유행을 했었는데 거기에서 착안해서 또 만드셨나 봐요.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는 이런 아이디어를 너무 좋아하고 또 이렇게 하나 떼서 요거 하나씩만 파우치에 쏙 넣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데 다른 분들이 이렇게 조금 조금 받으니까 약간 승이 안 찬다, 큰 세럼으로 만들어 달라 라고 해서 아예 이렇게 큰 용기로 이렇게도 나왔어요. 그래서 아이디어와 제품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이런 세트 구성으로 지금 올리브영 행사 진행 중이고요. 이 세럼이 9월에 출시가 됐는데 진짜 계속 1위. 건성, 민감성, 잔주름 생길락 말락 하시는 분들이 쓰면 너무 좋은 세럼이라서 스킨케어 부분 1위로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은 헤어로 넘어갈게요. 제가 날도 하루 넘어갔어요. 오아 헤어브러쉬. 요걸 한 줄로 요약하면 제가 선물 추천 하려고 넣었다가 심지어 촬영까지 했다가 편집단에서 빠진 아이템이에요. 요새 근데 헤어랑 두피의 중요성이 너무 대두되다 보니까 두피 괄사도 나오고 여러 가지 두피 관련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런 빗 종류 중에서는 아베다 빗이 탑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순위가 바뀌었어요. 일단 저한테 빗은 두피 마사지가 돼야 되는데 두피 마사지가 되려면 숨구멍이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냥 숨구멍만 있는 브러쉬들보다 더 유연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서 내 머리에 맞게 마사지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두피마저도 민감성이라서 이렇게 뾰족하게 마무리가 되면 두피에 자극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마감의 고무 디테일도 마음에 들었고요. 진짜 좋은 점은 이렇게 뚫려 있어서 열 전달이 쉬워요. 그래서 뿌리 볼륨 살릴 때 이렇게 살짝 들어준 다음에 여기 그냥 열 처리만 한번 싹 해주면 되거든요.
물론 진짜 제대로 정석으로 하려면 롤빗을 사용을 해야겠지만 우리 정말 시간이 금이잖아요. 그리고 또 저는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그 롤빗 엉키면 그 푸는 것도 하루 종일이기 때문에 그냥 데일리로 두피 마사지부터 드라이까지 그냥 한 큐에 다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하여튼 마감도 괜찮고 가격도 괜찮고 요새 트렌드에도 맞고 그리고 심지어 아베다의 2분의 1 가격이에요. 이거는 무조건 추천을 해야겠다 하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 아쉽게 2위. 이건 너무 근데 아쉽게 떨어져가지고 제가 진짜 가볍게만 소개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전 진짜 두피 마사지에 진심인 게 이것도 진짜 쓰는 제품들이 정말 많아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제품들을 사용하다가 어느 날 미용실에 갔는데 훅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냐? 바로 정보를 알아온 아이템인데요. 누르면 저절로 이렇게 마사지가 되는 기기고 방수가 되는 기기예요. 저는 근데 미용실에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받긴 했는데 흐르는 물에는 고장이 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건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피 마사지는 해야 되는데 손 움직이는 건 귀찮고 힐링하고 싶다 할 때 그냥 이렇게 틀어서 아로마 오일 몇 방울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대고 있거든요. 그럼 이런 힐링이 힐링이 이런 힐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움직이다 보니까 뭔가 비쌀 것 같잖아요. 근데 기기치고 가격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건 두피 마사지 가볍게 입문하기 좋은 기기라서 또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샴푸 쪽에서 1위. 이것도 사실 할 말이 많은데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한두 개 정도만 제일 좋은 걸로 추천을 드릴게요. 시세이도 프로페셔널 서브리믹 에어리플로우 샴푸 부시시한 모발용. 그리고 여기에 서브 제목이 있는데 unruly hair 보이시나요? 이게 적혀 있어요. 말 그대로 내 머리가 unruly하다, 내 맘대로 통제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시면 됩니다. 사실 샴푸도 진짜 좋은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 트리트먼트예요. 머리가 부시시해지는 것도 여러 이유가 있는데 정말 건조해서 그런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엄청 두꺼운 치실 같은 머리, 반곱슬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붕 뜨는 머리들은 에센스를 아무리 바른다고 한들 이게 가라앉는 게 아니라 그냥 떡만 지고 붕 뜨고 끝나거든요. 근데 거기 구매할 때 보면 나는 어떤 유형의 부시시한 모발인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굵고 부시시한 모발용을 선택을 했는데 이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올리브영 추천템 하면서 피노가 진짜 괜찮다, 그 트리트먼트 바르고 나면 머리가 찰랑찰랑해진다, 되게 부드러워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조금 더 상위 버전이에요. 그건 그냥 두루두루 일반 머릿결에 그냥 평범한 머릿결에 좋은 아이템이었다면 요거는 진짜 저 같은 머리, 진짜 머리 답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하도 좋다는 얘기가 많아서 제가 라인별로 다 사봤거든요. 제가 열심히 한번 써보고 또 조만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샴푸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염색 탈색모 전용 샴푸인데 이것도 정말 좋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의 사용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정말 열심히 짜서 <laughs> 쓰는 것 같지 않아요? 제가 또 올 초에 사고를 한번 쳤잖아요.
그놈의 긱시크. 제가 긱시크 때문에 빨간 머리 했다가 진짜 몇 달을 고생했는데 그 염색을 한번 했다가 또 덮고 덮고 하는 과정에서 얘가 진짜 도움을 많이 줬어요. 염색의 컬러, 그 컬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샴푸고 또 염색 때문에 부스스해지고 약간 손상된 머리 그런 부분을 집에서 홈 케어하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요거 진짜 괜찮은 아이템이라서 제가 조금 더 푸시를 해서 좀 추천을 드리자면 이거 제가 청담샵에서 get해온 아이템이에요. 심지어 거기 연예인들 많이 다니는 샵이었어요. 근데 연예인들은 진짜 저보다 훨씬 더 염색 탈색 많이 하시잖아요. 그분들 머리 감겨주는 샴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미용실에서 쓰는 프로페셔널 라인이라서 제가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는데 이렇게 even하게 공동 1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렌징 라인에서 1위. 요거는 올리셀의 퍼펙트 클렌저입니다. 저는 클렌징 제품도 그냥 클렌징 말고 클렌징이랑 케어랑 같이 되는 그런 제품들을 선호를 하는데요. 항상 클렌징이 괜찮으면 너무 뻑뻑하거나 당기고 또 촉촉하다 싶으면 클렌징이 제대로 안 되고 이거 동시에 해결할 수 없나 이런 니즈가 있었는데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 젤 형태의 클렌저고요. 굉장히 촉촉하고 순한데 전 이거 하나로 선크림이랑 미세먼지가 싹 다 클렌징 돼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민감성이잖아요. 그래서 쓰면서 따갑다라는 느낌이 들면 그 제품을 안 쓰게 되는데 근데 따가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근데도 세정력이 좋아서 제가 데리고 오게 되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여기서 한번 혹했는데 섬유화 세포 배양액. 이게 그냥 쉽게 말하면 줄기세포인데요. 올리셀 브랜드에서 밀고 있는 기술인데 원래 우리 피부에 있는 자연적인 성장 인자를 가지고 있어서 피부 탄력에도 좋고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런 걸 다 떠나서 저는 쫀쫀하고 순하고 그리고 다 지워져서 그 다음 관리하기 딱 좋은 피부 상태로 만들어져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하여튼 그래서 클렌징 최근에 많이 사보기도 하고 보내주시기도 하고 많이 써봤는데 그중에서 가장 좋았고 1위 하니까 가장 먼저 생각났던 클렌저입니다. 그 다음 또 기타 아이템들 중에서는 치아 미백제. 제가 지난 6개월 동안 치아 교정도 했잖아요. 근데 그게 투명 교정이라서 착색이 진짜 심해져서 제가 치약 라인도 다 화이트닝으로 바꾸고 제가 맨날 쓰는 전동 칫솔 모두도 화이트닝으로 바꾸고 미백제도 여러 개 개척을 하다가 발견하게 된 제품인데요. 저는 치과에서도 치아 미백을 받은 적이 있는데 잇몸도 약간 민감성인가 봐요. 치과에서 너무 시리거나 아프면 손 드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계속 들었어요, 계속. 그래서 제가 계속 돈 아까워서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시리니까 계속 중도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 정도까지 이가 시리지 않아요. 그리고 치과 의사쌤이 만든 거라서 어느 정도 효능도 있고 근데 우리가 사람마다 타고난 머리 색도 있고 피부 색도 있듯이 치아 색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치아 색을 바꾸지는 못해요. 근데 우리가 커피 먹고 카레 먹고 무슨 소스 먹고 그래서 착색된 치아색 그런 부분은 확실하게 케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 쉽게 하는 법 요령을 알려드리면 여기 화장솜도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 화장솜을 여기 이빨 아래다가 끼고 여기다가 젤을 짠 다음에 물고 있으면 되는데 이게 앉아있으면 옆에 비말이 흐를 수 있거든요. 근데 물고 누우시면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누워야 더 편한 애들, 팩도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누워서 하는 게 더 편하잖아요. 그래서 팩이랑 치아 미백제 이런 애들은 눕 관리템이라고 해서 그냥 물고 붙이고 누워 있습니다. 하여튼 이것도 순하고 데일리 케어에 너무 괜찮아가지고 가져오게 되었어요. 그 다음 마지막은 정신관리. 제가 예전에 토크 영상에서 심리상담 얘기를 정말 스치듯이 정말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그때 정말 그 문의가 많더라고요. 여기다가 박제를 해요. 근데 저는 동선을 최소화하고 싶어서 어플로 해결을 하거든요. 트로스트라는 어플인데요. 저는 이런 심리상담은 그 쌤이랑 저의 케미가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서 처음부터 다회기를 결제하는 게 아니라 1회로 결제를 해서 여러분한테 받아봤어요. 그 중에서 스타일이 맞는 두 분이랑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일부러 두 분한테 따로따로 봤는데 제가 유튜브나 사업하면서 생기는 이런 부담감, 불안감, 답답함 이런 것들은 진짜 워커홀릭이고 커리어 우먼이고 막 약력 이만큼 적힌, 그리고 상담 끝나고 나면 정리가 막 이만큼 오는 진짜 막 ENTJ 같은 분인데, 이래서 오는 스트레스는 그런 성향인 분들이랑 얘기를 했을 때 제 불안함이랑 부담감을 더 많이 공감을 해주시기도 하고 진짜 현실적으로 멘탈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그 문제는 받고 있고, 또 두 번째는 내가 수용할 수 없는 바운더리의 사람들이 내 인생에 들어오면서 겪는 문제들, 이런 거는 그냥 공감 능력 수치가 max 찍으신 분들, 그때는 제 모든 감정을 1에서부터 100까지 공감해줄 수 있는 분이랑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이걸 받으면서도 여러분이 다 받으셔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 게, 제가 말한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친구, 동료, 가족, 연인, 기타 등등, 그래서 그런 분들은 굳이 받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물어보셨으니까 정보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힘든데 심리상담을 정기적으로 받을 정도의 여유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심리학 대학원생들 논문 쓰는 분들, 그분들은 내담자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잘 서치해서 찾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거 이상 제가 드릴 수 있는 정보는 없어요. 하여튼 오늘은 제가 하는 관리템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만 리스팅을 해왔는데 상황 맞춰서 필요한 거 잘 득템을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또 열심히 발굴을 해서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